스타가 되기 위한 이미지 메이킹을 하는 데는 시간이 어느 정도가 걸리나요?
보통은 한 3년 정도 걸리는 것 같아요.
3년? 서당계가 풍어를 잃는 3년이요?
A서부터 Z까지 갖고 와야 되는 거라서 모든 게 1년 안에서 6년 그 사이에서 트레이닝이 돼야지만 데뷔를 하는 게 있는 것 같아요.
외모나 몸매 관리는 물론이고 표정 연습, 심지어 뭐 걸음, 거리, 인성 여러 가지 정말 트레이닝을 통해서 머리부터 발끝까지 정말 때깔 좋은 연예인으로 만드는 데 정말 큰 도움을 주는 거잖아요.
사람들은 자기가 모르고 있는 장점도 있을 거고요. 또 실제로는 보완해야 되는 단점도 있겠죠. 원석 데려다가 다이아몬드 만드는 직업을 제가 택하고 있는 거예요.
그러면 사실 아티스트라는 그런 원석을 다이아가 되기까지의 과정을 모두 다 직접 컨설팅을 해주신다는 말씀이신 것 같은데요.
디자인을 하는 거죠. 사실 요즘 YG에서 가장 핫한 그룹은 이 친구들이죠. 빠담 바담 바담 블랙핑크.
일단 블랙핑크는 한 3년 전에 만났었는데요. 그냥 연예인으로서 완벽하더라고요. 일단 첫 번째로 살 안 빼도 돼. 그리고 얼굴이 요만해요.
요만한가요?
딱 정말 주먹만 해요. 키들도 커요. 허리가 23밖에 안 되고요. 일자다리 있잖아요. 심지어 예의도 발라요. YG에서 우리가 정말 대세의 여신 걸그룹을 보여줄 거야 라고 하는 것만큼 미모도 뛰어나고요. 실력도 뛰어나요.
그리고 아까 광고 속에 남지현 씨 맞죠?
네네네.
실제로 보면 어때요?
사실 걸그룹이다 보니까 메이크업을 굉장히 진하게 하잖아요.
맞아요.
근데 제가 이제 촬영을 할 때 화장 다 지우자. 그냥 메이크업 하나도 안 했으면 좋겠다. 비비크림 하나만 좀 발라봤으면 좋겠다 그랬거든요.
에?
근데 지현이가 그러는 거예요. 저는 메이크업 이렇게 하나도 안 해본 적 단 한 번도 없대요. 더군다나 촬영을 하는 건 더 그렇죠.
아, 그러겠죠.
근데 정말 그날 디렉팅을 잘한 게요. 피부도 너무 예쁘지만 이미지가 완전 다른 모습. 너무 청초하고 이쁘고 순수하고 그 여성스러움이 다 연출이 되니까 야, 정말 우리 화장품하고는 너무나 잘 어울리겠다. 그렇게 생각이 들더라니까요.
화장품을 바를 때 두드려서 바르는 것이 탄력에 좋다.
네. 두드려서 바르는 거는 마사지 효과가 있어요. 그리고 실제로 리프팅의 역할을 하기 때문에 두드려서 흡수를 시키는 것이 가장 중요하고요. 다 흡수된 상태에서 조금 건조한 것 같다라고 할 때 덧바르시는 게 훨씬 더 보습을 충분히 흡수시킬 수 있는 방법이죠.
천연 화장품은 뭐든지 좋다.
천연 성분이라고 해서 모든 게 다 내 피부에 좋은 게 아니라 어떤 것들은 독성이 있는 경우도 있고요. 어떤 것들은 알러지 반응이 일어나는 경우도 있어요. 오히려 바이오에서 나온 화장품 성분들은 측정할 수 있는 기계 과정을 거쳐야지만 되거든요. 그래서 좋은 원료를 쓴다라고 하면 자연 성분에서도 갖고 올 수 있고 바이오 성분에서도 갖고 올 수 있는데 자연 성분이라고 해서 다 좋고 이런 것들이 아니라 오히려 검증되지 않아 있는 것 때문에 더 피부에 예민해지고 건조해질 수 있고 알러지가 날 수 있는 것도 꽤 있습니다.